여러분, 테라헤나입니다. 저희 되게 오랜만에 뵀는데요. 한 10일 정도 우리에게 긴 휴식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 피곤하신가요? 이러한 증상을 우리가 블루 먼데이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저는 정말 죽을 뻔했어요. 무슨 명절 일하기 싫은 사람처럼 허리가 너무 아파서 거의 기어다니면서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도대체 우리는 휴식이 길수록 왜 피곤한 걸까요? 휴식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일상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달성하는 방법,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따라오세요. 그럼 먼저 우리가 다 아는 얘기부터 하나 할까요? 너무 많이 쉬면 피곤하다. 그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리의 신체는 우리의 정신과 같은 능력이 하나 있는데 늘 유사한 것을 하는 것에 대해서 습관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런 말 많이 합니다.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 같은 내 삶이 무료하다, 심심하다, 조금 더 나가면 우울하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실제로 이렇게 순환하는 매일매일 비슷한 삶의 장점은 이 몸이 그 리듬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리듬이 있으면 어때요? 좀 유연해져요. 좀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텐션으로 잘 극복할 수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나에게 주말이라는 게 생기면 대체로 우리는 주말에 뭔가 다른 것을 합니다. 많이 놀거나 많이 자거나. 그러면 에너지가 더 많이 쓰여요. 그럼 당연히 우리의 몸은 피곤해지는 거죠. 이것을 가장 기본적인 원리인데요. 참 아쉽게도 이 기본적인 원리가 우리의 성공 또는 꿈을 이루는 데도 동일하게 작용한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일상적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궤적, 이것을 루틴이라고 합니다. 하루 일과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고, 일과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체계화되고 질서가 만들어진 그러한 개념이라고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루틴이 나에게 새로운 자극을 주고 새로운 것을 생각하게 하고 도전의 기회를 준다면 우리는 또한 생각지도 못했던 새로운 삶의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루틴을 가지는 것인데 우리는 이 똑같은 루틴이 그 루틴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왔다는 거예요. 이 루틴이 좋지 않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어떤 루틴?
오늘은 좋은 글 한 장만 읽자. 오늘은 좋은 영상 한 개만 듣자. 이게 오늘 하나, 내일 하나가 쌓이는 것을 우리가 루틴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다 안 하다 하면 이거 루틴이 아니에요. 계속해야 이걸 루틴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그 루틴이 쌓이면 어느 순간 굉장히 성장한 나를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루틴을 만드셔야 합니다. 어떤 루틴? 나에게 성장의 에너지를 주는 루틴. 그리고 그 루틴이 조금 어렵다면 그 어려움을 해내는 나에 대한 성취감 또는 기특함, 이런 것을 주신다면 그 루틴이 조만간 자리를 잡고 성공할 거예요. 습관이 행동이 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루틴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우리의 습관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만날 때 나의 모습, 말투, 행동, 이것은 갑자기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순간 하나하나 쌓여져서 나의 삶의 모습을 그려내는 겁니다. 루틴 있는 삶, 이것이 바로 드림이 있는 삶이 될 것입니다.